안녕하세요. 미미의 꿈꾸는 다락방, 책읽어주는 미니입니다. 작은 아시들 그 여덟 번째 이야기, 로우리의 입회 봄이 찾아오자 내네 잠에는 할 일도 많아지고 즐거움도 훨씬 더 해갔다. 정원 손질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 중에 하나였다. 자매들은 정원을 4분의 1로 나누어서 저마다 좋아하는 것을 심기로 했다. 성격대로 소녀들이 좋아하는 것도 각기 달랐다. 메기는 장미와 헬리오 트로프, 오렌지 나무를 심었다. 조는 해마다 똑같은 것을 심은 적이 없었다. 올해는 해바라기를 심어 그 씨를 닭들에게 줄 모양이었다. 베스의 뜰에는 스위트 피페랭이 꽃, 제비꽃, 그리고 작은 새들의 먹이가 되는 별꽃과 아기 고양이를 위한 박화 등이 아기자기하게 심어져 있었다. 에이미의 정원에는 정자가 있었는데 가지 각색의 꽃을 피우는 나팔꽃과 인동동굴이 정자를 장식하고 있었다. 맑기 긴 날에는 정원 손질과 산책, 꽃 채집, 소녀들은 시간 가는 줄을 몰랐다. 비 오는 날에는 집안에서 놀이를 하며 재미있게 보냈다. 그때 아이들 사이에서는 신문 만드는 일이 유행이었다. 우리도 신문 하나 만들어 보자. 문학을 좋아하는 조가 말을 꺼냈다. 좋아, 어떤 식으로 만들까? 모두를 조의 의견에 찬성했다. 그리고 곧 의견이 모아져 매주 토요일 밤 다락방에서 신문을 만들기로 했다. 이 신문의 편집장은 글쓰기를 좋아하는 조가 맡았다. 신문은 아무 것이나 생각나는 대로 쓰는 것인데 기발한 이야기, 시, 지방 뉴스, 익살맞은 광고, 그 밖의 서류의 잘못과 결점 등을 기탄 없이 지적해서 반성하는 일 등으로 짜여졌다. 신문은 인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큰 종이에 손으로 직접 쓰기로 했다. 소녀들은 신문 만드는 모임 이름을 픽윅 클럽. 즉, 픽윅은 영국의 소설가 디킨스가 쓴 픽윅 페이버스란 소설에 나오는 주인공으로 성실하고 소박하나 덤벙거리는 성격의 노인임이라 하고 매주일마다 나올 이 신문의 이름은 픽윅 주보라 부르기로 했다. 픽윅 주보 불운한 사건 지난주 금요일 지하실에서 뭔가 심하게 부딪히는 소리가 나더니 이어서 비명이 들려왔다 무슨 일인가 놀라 모두 지하실로 뛰어가 보았더니 어쩐 일인가 글쎄 우리의 친애하는 회장님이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이었다 뗄감을 꺼내자다 발을 헛디려서 넘어진 모양. 눈뜨고 볼수 없는 참상이었다 회장님은 넘어지면서 운 나쁘게 상반신을 물통에 쳐박아 그 아름다운 몸에 비눗물로 뒤집어쓰고 말았다. 그리고 옷도 심하게 찢겨져 있었다. 어쨌든 몇 군데 긁힌 것 외에는 이렇다할 상처가 없었던 것은. 불행 중 다행한 일이라고 아니할 수 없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나았다는 것을 덧붙이며 여러분도 기뻐해 주시기 바란다. 편집장 조. 어느 호박 일대기, 옛날에 농부 한 사람이 씨앗 하나를 밭에 심었다. 씨앗은 싹을 틔우고 줄기로 뻗어나가 드디어 많은 호박이 열렸다. 어느 날 농부는 호박을 하나 따서 시장으로 가지고 갔다. 채소 장수가 그것을 사서 가게 앞에 내놓았는데, 다 갈색 모자에 파란 옷을 입고 둥근 얼굴을 한 납작코 여자가 와서 그 호박을 샀다. 여자는 집에 가지고 가 썰어서 냄비에 부글부글 끓였다. 그리고 반은 소금과 버터로 양념하여 맛을 내고. 나머지 반에는 우유를 치고 달걀 두 개에 설탕 네 스푼을 넣어 잘 젓고 나서 보기 좋게 옅은 갈색이 될 때까지 졸였다. 그날 밤이 납작코 여자가 만든 호박 요리는 마치라고 불리는 집 가족들에게 와 정말 맛있다 라고 찬사를 받았다. 베스 영원한 이별을 고함 이 글을 쓰기조차 마음 아픈 일이지만 우리들의 친구인 스노볼 펫포 부인이 갑자기 모습을 감춘 사실을 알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래전부터 귀여움과 사랑을 받아온 이 귀여운 고양이를 칭찬하지 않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부인의 아름다움은 모든 사람의 눈길을 끌었고 부인이 덕이 높고 또 정숙했기 때문입니다. 이 실종사건은 사회 전반에 걸쳐 슬픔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육점의 배달차를 바라보면서 문에 앉아 있었던 것이 부인을 마지막으로 본 모습인데 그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긴 누군가가 데려간 것이 아닐까? 걱정됩니다. 그 후로 일주일이 지났지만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인지 아무런 단서가 잡히질 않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모든 희망을 버리고 부인이 살고 있던 바구니에 검은 리본을 매놓았습니다. 그리고 밥그릇인 접시도 정돈했습니다. 영원히 돌아오지 못할 부인을 위해 애도의 눈물을 흘리는 바입니다. 매기. 광고, 요리 강습, 젊은 아가씨들을 위한 요리 강습이 앞으로 매일 저녁 부엌에서 개최됩니다. 지도하실 선생님은 오랫동안 마취가에서 일하신 한나 할머니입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연극, 일찍이 볼수 없었던 걸작, 고대 그리스의 노예 복수자 콘스탄틴이 곧 바인빌 극장에서 상연됩니다. 전하는 말 여러분이 손을 씻을 때 비누를 조금 덜 묻히면 아침 식사에 늦지 않을 것임. 누구든 오가면서 휘파람을 불지 말 것. 여러분 옷에 주름이 그리 많지 않으니 다름질을 너무 많이 하지 말 것. 금지의 성적 매기 양조 낙제. 베스 우. 에이미 가. 이 신문을 로리에게 보이느냐, 마느냐가 문제가 되었다. 자, 표결에 붙이겠습니다. 이 안건에 찬성하시는 분은 찬성이라고 해 주세요. 그리고 반대하는 분은 반대라고 해 주시고 회장인 매기가 회의석상에서 하는 말투로 이야기했다. 찬성. 반대. 조와 베스는 찬성했지만 매기와 에이미는 찬성하지 않았다. 로리가 우리 신문을 놀릴까 봐 마음에 걸려요. 회장님. 매기가 조용히 말하자 조가 손을 들고 일어섰다. 로리는 결코 우리를 비웃지 않을 겁니다. 그의 의견을 듣는 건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해요. 로리는 글 쓰는 것을 좋아하니까, 글을 부탁해서 우리 신문에 실으면 지면이 더 빛날 거예요. 조이의 연설이 끝나자 베스가 손을 들었다. 그래요. 저는 로리가 우리 모임에 들어와도 좋다고 생각해요. 또, 희망한다면, 로리의 할아버지도 말이에요. 베스가 확실하게 또박또박 얘기하자, 모두 놀랐다. 조는 기뻐서 베스와 악수를 했다. 새로운 회원으로 로리의 입회를 제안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표결에 붙여졌다. 이번엔 찬성이 셋이었다. 로리가 곧네명 사이에 들어올 수 있게 된 것이다. 샛불도 단김에 빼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시 새 해원을 등장시킵시다. 조는 그렇게 말하고 문을 열었다. 아! 거기에는 로리가 웃음을 찾느라 새 빨개진 얼굴을 하고 서 있는 것이 아닌가. 너무했다. 조, 이런 일을 어쩌면. 세 사람은 불만이 가득 찬 목소리로 외쳐댔다. 회장님 및 숙녀 여러분, 저를 이 클럽의 말석에 넣어주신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로리는 일부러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잘한다, 잘해. 저는 발로 마룻바락을 탕탕 치며 소란스럽게 말했다. 나의 친구이자 후원자는, 로리는 한 손을 들어 올려 조를 가리키더니 연설을 하기 시작했다. 지금 매우 훌륭하게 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만, 그녀는 이 일에 조금도 책임이 없습니다. 이 계획은 전적으로 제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명예를 걸고 이러한 일을 두번 다시는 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 클럽을 위해서 힘을 다할 생각이니 아무쪼록 이번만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날 밤의 회의는 생각지도 않게 떠들썩한 모임이 되었고 늦게까지 계속되었다. 마지막으로 새해 회원을 위해 만세 삼창을 하고 폐해가 되었다. 로리가 재미있는 여행기 등을 실었기 때문에 신문은 확실히 활기를 띠게 되었다. 그리고 양쪽 집의 정원 구석에 우편함을 만들어 원고, 편지, 책, 무엇이든지 거기에 넣어두고 교환을 했다. 서로가 시간 절약을 하기 위해서였다. 이제 로리의 입회를 반대하거나 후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기는 커녕, 로리가 중간에 들어와서 소녀들은 더욱더 즐거움이 더해가는 것 같아 기뻤다. 점차로 이 우편함이 넣어지는 것들은 다양해져 갔는데, 넥타이, 화초, 씨앗, 악보, 때로는 생각방이 들어있기도 했다. 로리의 할아버지까지도 이것을 아시고는 이상한 소포와 재미있는 정보 등을 보내며 즐거워 하셨다.